자, 갑시다.
음, 갑시다. <laughs>
<laughs> 엄마 오늘 우리 며칠째야?
오늘, 오늘 사 일, 칠십사 일.
아, 칠십사 일.
응.
그래. 칠십사 일째네.
칠십사 일째. 응.
지금 오늘은 동네 산책을 좀 해볼까?
그렇죠.
어, 천천히 걸으면서.
좋지요. 응.
어,
아, 벗이 새카맣게 익었어, 저. 저거 봐.
버시가?
저거 봐. 저거 다 벗이.
가면서,
어머머머머. 옛날에는,
어.
오늘은 오디를 내가 두 큼이나 따먹었어. <laughs> 성당 갔다 오면서 저쪽에, 그 전에 어, 저쪽으로 댕기던 길로 가봤어.
<laughs> 어디를 두 컵이나 따먹었어? 응.
뭐, 뽕나무 잎이 좀 있나 하고 또 이렇게 걸을, 걸으려고 운동 삼아 갔더니, 아, 막, 오디가 새카만 거야.
야, 어, 어, 어,
뽕잎은 다 따갔어. 근데 두 큼을 따서 먹었는데 옛날 맛이 아니야.
어.
옛날엔 참 달았거든.
그래?
근데 맛이 없더라고. 그래서 두,
비가 온 다음 날이라 그런가 보다.
비가 온 다음날 그런가 봐.
어, 씻겨, 씻겨서.
그래서, 어, 조금 따먹고 왔지.
어,
그리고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렇게 이런 벚, 벚꽃이 이렇게 동네 심은 게 없어서 시골에는 산에 가나, 산에 이제 벚꽃이 많이 피잖아.
어, 음,
그럼 거기 벗이 달리면 일부러 따러 가. 엄마는 많이 따러 다녔어, 처녀 때.
음, 음,
대리길 할아버지가 쌀나무로 대나무 이런 걸로 많이 만들어.
음, 음, 음,
그럼 옛날에는 대, 이게 대리기 타고 딱 이렇게 여기다 차고서 누, 누에미 있잖아, 누에.
음, 음,
누에 밀 때 뽕을 짜서 이제 그걸 하나씩 따고 이래가지고 누에 매기느라고 했는데 그 대리기를 가지고 그 안에다 천을 이제 하얀 천을 대고 꼬매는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그것도 뭐를 대냐 하면 런닝구 위에 떨어진 거 있지? 런닝 떨어진 거. 그거를 안에다 대고, 그전에 비닐도 없었어.
어, 어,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산에 가서 따는 거예요, 벗을.
어, 어, 어,
하늘 개씩 따가지고 와서, 그때 냉장고가 어딨어. 그냥 물에다 담궈 놓고,
어.
외삼촌네, 저, 저, 외갓집에 물이, 바가지 물 퍼먹는 게 있었어.
아, 우물?
우물 지금 외삼촌 사는데 거기, 거기다가 이렇게 담궈 놓고 갖다 먹는 거야.
음, 음,
그래도 시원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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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냉장고 필요 없었어, 그때는. 그리고 냉장고 없었어, 그때는 우리는.
꽃향기가 좋, 좋다, 그치?
꽃향기 엄청 좋은데?
어.
어머, 이게 잠자리 꽃향기 같은데 무슨 꽃이 이렇게 냄새 좋지?
저거 엄마, 저 계란꽃 있잖아.
어.
저 꽃 향기가 좋더라. 저, 저 향기일 거야, 엄마.
아, 저 꽃이야?
내가 맡아봤어.
저게? 아, 그래?
어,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냄새 나는구나.
어, 어,
아, 꽃향기 좋고. 파란 거 보면 눈이 좋아진대,
어. 뭐라고?
파란 것을 보면 눈이 좋아진다, 눈이.
아, 눈이 좋아진다고.
응.
그렇구나.
응.
그래서 엄마는 건강하다. 갔다 오고 나서 또 걷고 또 걷고.
응. 그럼.
응?
아, 살려면 걸으래잖아.
살라면.
어, 그러니까 살라니까 걸어야지. <laughs> 그러잖아, 의사들이. 살려면 걷고, 죽, 죽으려면 드러누 있으래.
아, 그래.
응.
어,
꼭 그거 올라오잖아, 카톡에.
어, 그랬구나.
그럼. 그래서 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야.
그랬구나.
응.
아, 이거 갤러리 보여주려는 거지?
꽃을 내 찍은 거 보여주려고.
음,
형모님. 이 꽃을 너무 잘 해놨어.
음. 그러게 예쁘네.
어, 이렇게.
아이고, 그러게.
그래서 저기 이걸 엄청 이렇게 수국이야, 이게 전부.
음, 음, 수국이네.
수국을 성모의 밤, 어.
음,
성모의 밤을 이렇게 해놨더라고. 이렇게.
음,
그래서 내 손 찍고.
그러게.
성당이 아니야.
어, 그랬네.
야, 임영웅이 그 내가 다 올려서 너한테도 올리고 애들 다 여기 여기 네, 네 명 다 우리 애들한테 다 올려줬어.
음, 음, 음.
임영웅이.
유명이 뭘 올렸어?
우리 그거 갔다 온 거.
아, 아,
승훈이한테, 정현이한테, 너한테, 승혁이한테
아, 아,
다 올렸다고.
아, 그랬어.
너 못 봤지?
음, 아, 아,
이거. 너무 잘 나왔어, 이게. 그래서 이거를 내가 이게 노래도 아주 이거 틀으면 크면은 크게 나와.
어, 어, 어,
그래 너한테도 이거 하나 보냈어. 이게 너잖아.
그래.
이거 승, 이거 봐, 이거. 이거.
어, 이거 찍을 때 이제 가로로 해서 찍으래. 세로로 찍지 말고.
찍은 거 보낸 게 아니라 에스엠에 올라온 걸 보냈다고 내가.
음,
내가 임영웅한테 올라온 거를.
아, 아,
임영웅한테 올라온 거를 보낸 거야, 이거. 내가.
아,
응. 이게 임영웅 여기 올라온 걸 이거를 보냈다고.
아, 아, 아,
예, 이거 눌러주다가. <laughs> 이거 봐.
공룡을 했다고?
공유해다가 내가 올려본, 저 애들한테 준, 보낸 거지.
아,
할머니 이렇게 갔다 왔다는 거. 이거 봐, 얼마나 잘 나왔냐.
아, 그래.
이걸 보낸 거야, 내가.
아,
잘 찍었어, 이거.
그래, 그래지 정부도 찍었으니까.
얘네들이 잘 찍어 올린 거지, 얘네들이.
그치, 그치.
우리 찍은 것보다 다르지.
어, 엄마 찍은 게 아니고, 아, 아, 엄마 뭐 그날 열심히 찍더만.
그래서, 뭐 그러지. 내가 찍은 게 아니지. 응. 아, 찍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잘 못 찍었잖아. 응.
음, 그랬구나.
그래. 그래서 너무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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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팔로 됐지? 그러면은 여기를 누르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누르잖아.
음,
그러면 이제 이거를 눌러.
음, 음.
이걸 눌러.
뭐 잘하네.
아니, 응. 있어봐. <laughs> 아씨, 어떻게 했지? 응.
이게, 이게, 얘네도 진짜 잘 찍었어.
그렇지.
응.
어. 한동안은 임영웅 콘서트 갔다 온 기운으로 또 살겠네.
응. 이렇게 나온 거야.
어? <laughs>
아유, 이뻐라. 이거 봐. 비가 와서 이래. 이거 어제 한 거야, 이거는.
아, 비가 왔을 때? 그래, 비가 와서 어떻게 했대?
응. 어제 한 거야, 어제 한 거. 그러니까. 비가 와서 그냥 다, 그냥 비를 이렇게 물, 물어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
어, 비닐옷을 막 입었나 보다. 아,
어제 한 거들 올리더라고, 걔네들이. 팬들이 올린 거지, 얘가 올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
팬들이 찍어서 올린 거야, 다.
비가 오면 또 비 오는 대로 또 좋았겠지.
응.
어려워, 어려우면 또, 그러게.
옷도 다르잖아, 어제는.
그랬네. 비가 와가지고 그랬나 보다.
응. 이거 봐.
그치?
응. 비가 와서.
그러게. 어,
이 팔로를 눌러줘야 돼.
<laughs> 그러게 잘했네.
다르지. 이거는 그저께 한 거고.
어,
이거 보는 재미에 세월이 가는지 몰라.
아, 그래.
응, 엄마가.
어,
너무 좋아.
그렇구나.
응.
어,
얼마나 잘해요. 예쁘고 잘생기고.
어, 그러게. 잘했네.
응.
음, 아유, 조용하다.
사람도 엄청 많어.
음, 다 다쳤으니까.
그러니까.
음, 이게 다 엄마의 그, 저, 영웅시대 팬들인가 보지?
회원님. 그걸 다지, 다지.
회원인가 보지?
그래.
음,
이거 무대가 이만, 여긴 다 비었잖아.
그건 북쪽이라서 그랬겠지. 그건 지붕이야, 엄마 지붕. 그건 지붕이야. 사람들이 그거 찍어서 그렇게 또 올리나 보다.
얘 팬들이 이렇게 올려놔.
어,
얘가 올릴 새가 어디 있겠어.
아이고, 어, 그래.
팬들이. 그리고 이 회사에서도 올리겠지.
어, 그래.
회사가 얘 선배잖아.
어,
잘 안 터진다, 그냥.
어,
아이고, 이쁜 새끼.
그 즐거워?
즐겁지. 손주 같잖아.
손주 같아서.
그래. 얼마나 이뻐.
어, 어,
아주 옆에 있으면 꼭 안아주고 싶어.
아, 그래.
어, 이뻐서.
이뻐서? 손주 같아서?
어. 아, 얘 좀 봐.
어, 강아지.
어.
어, 예쁘네.
아.
그러니까. 엄마는 뭐가 최고 감사해? 맨날 감사하다 그러잖아.
어.
가장 감사한 건 뭐야?
아?
음,
살아있는 자체 감사한 거지.
음, 살아있는 자체가 음, 요즘 와서는, 음, 음, 음,
요즘 와서는. 응. 살아있는 자체가 감사해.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잖아. 그러면 성어 보고 감사하다고.
음,
살아있게, 눈 뜨고 살아있게 감사합니다.
음,
오늘 하루도 당신께 다 맡깁니다. 이러지. 제 뜻이 아니라 당신 뜻대로 해주시오.
음,
이렇게 하지.
음.
그러게.
응.
음.
그게 제일 감사하지, 살아있는 자체.
살아있는 자체가.
그럼.
어, 그래.
응. 자다가 못 일어날 수도 있잖아.
그럴 수도 있지. 음,
살아있는 자체가 감사해. 제일 감사해.
음, 음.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딱 감사해. 이렇게 시작해?
그럼.
음,
그러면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기도를 빨리빨리 하고 빨리 이렇게 하고서 근데 요즘에는 쉬었다 하고 쉬었다 하고 이랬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두 시간도 걸리고 막 이래. 세 시간도 걸리고.
와, 왜 쉬었다 하고, 왜 쉬었다고 그래?
어, 어, 쉬었다 하고. 다섯 시 일어나는데 이제는 어제는 일곱 시 다 돼서 일어났어.
어, 왜, 왜 쉬었다 해? 힘들어서?
그럼 허리 앉아있는 게 힘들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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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의사가 많이 앉아있지 말래. 허리 아픈 사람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일어났다가 또 폈다가 또 주방에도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일어나가 또 기도하고 그러지.
어, 어, 아, 그래.
응.
기도가 생활이지, 엄마는?
오면 생활이지. 뭐 그거 없으면 오면 안 돼.
음, 음,
그 어디 가서 싸질만 지고 가잖아.
기도하는 거?
응.
어, 그래.
내 생활이야 그게.
음,
내 생명줄을 할까? <laughs> 생명줄.
아, 어,
생명 이어가는 줄이야 나는.
그렇구나.
응.
음, 기도하는 시간이 행복해?
그럼 행복하지.
음, 잡념이 없으니까.
잡념이 없으니까. 응. 딴 생각 안 들잖아.
아, 그렇겠네.
응.
어,
그래서 기도는 하는 게 참 좋아. 무슨 기도든 뭐 부처님 믿는 사람이든 하느님 믿는 사람이든 자기 신을 믿는 사람이든 간에 자꾸 하는 건 좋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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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의지할 곳이잖아. 왜냐하면 내가 의지가 되고 힘이 되잖아.
음, 음.
그래서 난 하느님 내 편이라고 생각하거든.
아, 내, 내 편?
응, 내 편.
음, 음,
엄마 옛날에 어렵고 힘들 때도 엄마는 진짜 성당 안 다녔으면 아마 너무 못 살았을 거야.
음, 음,
신부님들이 저기 해주시고 수녀님들이 해주시고 대모님이 잡아주시고 그냥 이래서 여기서 나왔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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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그리고 엄마는 대모님 두 분이잖아.
음,
영세 대모님, 견진 대모님.
음. 그 시기 시기에 또 이렇게 살 수 있는 인연들이 오고 가고 하고 그런 것 같아.
고. 그럼
음,
사람은 이렇게 평범하게 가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음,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산도 있고 내리막도 있는 것처럼 인생, 인생도 굽이굽이야 그렇게.
음,
그래서 그 고비를 잘 지혜롭게 고비가 왔을 때 잘 넘어가면 괜찮아.
음, 음, 음,
그리고 다 지나가거든. 응. 견디면 다 지나가게 돼 있어.
음,
끝까지 오는 건 없고 행복도 끝까지 오는 건 없어.
음, 음,
그러니까 행복도 내가 마음먹기 달렸어. 내가 요만한 거를 아, 난 참 오늘 행복하다 이러면 행복해지는 거야.
음,
근데 이만한 걸 가지고도 아, 난 불행해 이러면 불행해지는 거지.
음, 그러게.
응. 그, 그래, 그런 거야. 응.
음, 음,
그러니까 뭐 안, 안 행복하다고 뭐 좌절할 필요도 없고 행복하다고 으쓱할 필요도 없고 그래.
음,
사람은 다 이렇게 굴곡이 있으니까 다 그렇게 하고 넘어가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러니까 음, 그런 거 같아.
음, 음, 음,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래, 엄마가.
음, 음. 그래.
음.